햇빛발전 협동조합이란 태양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해 판매하는 협동조합입니다. 태양에너지는 오염물질을 만들지 않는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지구온난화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햇빛이 필요합니다. 특히 빛고을 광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일조량이 풍부해 타 지역보다 하루 평균 태양광 발전 시간이 더 높기도 합니다. 개인 소유의 주택이 없어도 태양광 발전시설을 소유할 수 있고 자가 발전용이 아닌 전력 공급과 판매 사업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합의 수익을 공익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특징입니다. 태양전기를 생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전략의 중요성도 강조하고 있으며 생활에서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고 실천하려고 합니다. 빛고을 광주에서도 원전 한기를 줄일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다른 협동조합은 어떻게 운영되나 현장 투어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설립의 뜻을 모아 출범식도 개최하였습니다. 이후 창립총회를 거쳐 사업자 등록까지 에너지 협동조합의 완성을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2015년 100kW 1호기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17년까지 300kW로 확장해 광주를 해로 물들일 계획입니다. 씨를 뿌리고 거름을 주고 피도 뽑고 수확하는 기쁨까지 빛고을에서 태양에너지 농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